네, 대변인님, 저 엠비엔 표선우 기자라고 합니다. 일단 이번에 이시바 총리 방한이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는지, 뭐 실무 형태인지 좀 궁금하고요. 그 다음에 오늘 통과된 정부 조직법이 국회에서 뭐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가능성이 있는지, 만약 있다면 새로 생기는 조직의 기관장들이 뭐 주말 사이에 임명될 가능성이 있는지 좀 여쭙습니다.
네, 이시바 대통령의 방문 성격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알아봐야 되고, 왜냐면은 뭐 공식 방문이냐 실무 방문이냐 공식 실무 방문이냐 이걸 여쭤보신 것 같은데, 이 부분에서는 한국을 방문하고 정상회담과 만찬을 가질 예정이다라고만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셔틀 외교 복원 차원에서 어, 방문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신 정부조직법을 비롯한 그 지금 필리버스터가 진행 중인 법안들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 법안들은 어, 통과를 일단 버-, 본회의 통과가 되어야 국무회의에 안건이 상정이 되고 그 이후에 의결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거치고 난 이후에 뭐 인사 여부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